샬롬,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나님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안에 말씀이 주는 용기, 말씀이 주는 소망, 말씀이 주는 풍요함으로 오늘 가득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시편 119편 137절에서 160절까지입니다. 시편 119편 137절에서 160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 개의 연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양이 많기 때문에 다 살펴보기보다는 중요한 구절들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언제 기도할까요? 기도하지 않던 이가 언제 기도를 시작할까요? 대부분 어려움이 닥칠 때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일어나는 고난과 역경들은 사람으로 하여금 스스로 무릎 꿇게 합니다. 기도하게끔 하죠. 평소에는 찾지 않던 신을 찾고 원망하고 때로는 간청까지 합니다. 누군가 알려주지 않은 기도를 너무나도 잘하죠. 어찌 보면 고난은 인간이 신께 다가설 수 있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인가 하나님을 믿는 신자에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성도에게도 고난은 여전히 있습니다. 신자든 성도든 그들도 결국 죄를 가진 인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신자든 성도에게든 교만하지 않기 위해 고난을 그대로 두십니다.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시편 119편 저자도 176구절에 해당하는 내용 내내 고난에 대해서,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찾는 자신의 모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의 방향과 언어를 배우게 됩니다. 137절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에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면 하나님이 세상과 나보다 얼마나 뛰어나신 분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시인은 139절에서 주의 말씀을 잊은 자들을 깨우치게 하기 위해서 열정이 나를 삼킬 정도로 증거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지 아니까 그걸 모르는 자들에게 얼마나 열정적으로 전하는지 자신의 모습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시인은 143절에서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서 약속이 되어주고 방향을 알려주고 역사하는 힘이 되어줍니다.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그것으로 살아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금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는 그 신비한 기적을 체험을 하셔야 합니다. 그럴 때 시인처럼 하나님을 더 붙드는 하나님 안에 있는 놀라운 힘과 능력으로 사는 신자가 되는 것이죠. 시인은 고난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으니 자신의 일상이 이렇게 된다라고 147절부터 148절까지 이렇게 말해줍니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좋다라고 가치를 느끼는 것에 시간과 에너지와 열정을 다하게 마련입니다. 그것에 매료되었기 때문이죠. 근데 문제는 인간은 대부분 눈 앞에 옳다고 판단되는 것에 매료된다는 겁니다. 내 눈앞에 보이는 재화나 또는 내 눈앞에 보이는 내 욕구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로 많이 매료가 되죠. 과연 우리의 일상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 살펴봐야겠습니다. 일이 될 수도 있고요, 재물이 될 수도 있고, 명예 또는 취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우리를 당장 풍요하게 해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의 순간에 이러한 것들은 우리에게 의지가 되어주지 못합니다. 지켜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고난은 나의 의지와 영혼, 감정, 마음 이런 것들을 무너뜨리려고 하기 때문에 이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더 강한, 더 굳건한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세속의 것들은 도피처밖에 되지 못합니다. 결국 도피처로 갔다 다시 왔을 때 고난은 여전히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으로 정면으로 부딪히고 마주쳐서 이길 수 있게끔 해주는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과 마음을 굳건하게 지켜주시고 우리가 이 고난을 이겨내게끔, 살아내게끔, 그 속에서 기적을 체험하게끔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153, 154절입니다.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주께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우리가 고난을 당하면 정신을 차릴 수 없죠. 복잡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시인은 주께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약속하신 대로 자신을 살리실 것을 믿는다라는 겁니다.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았을 때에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건져내 주실 거라는 그 말씀을 믿고 기다리는 겁니다. 157절입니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과 나의 대적들이 많으나 나는 주의 증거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는 거짓된 자들을 내가 보고 슬퍼하였나이다. 더 나아가서 시인은 핍박하는 자들과 대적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거짓말로 둘러싸인 그들을 향해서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치 핍박받으면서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용서를 구하는 십자가 위에서의 예수님의 모습이 생각납니다. 돌로 맞으면서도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스데반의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은 신자에게 있어서 놀라운 위치에 전환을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나 스데반이나 핍박받고 또 약자의 위치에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속내를 보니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확신과 능력으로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위하는 오히려 더 높은 위치에 있는 예수님과 스데반 집사의 모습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신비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시끄러운 소리들, 거짓된 속삭임과 유혹의 귀를 잠시 닫고 하나님의 영원하고 진리되는 말씀을 내 영혼 속에서 말씀하실 수 있도록 시간과 공간을 마련해 보십시오. 그러할 때에 세상에 끌려다니던 내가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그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는 놀라운 역전의 기쁨과 기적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으로 명예롭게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나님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그 다른 어떤 목소리를 듣기보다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성경 안에 나의 힘과 능력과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기억하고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행복한교회 성도님들 모든 분 한 분 한 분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향해 오히려 더 축복하고 은혜를 끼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